안녕하세요, 원스팜입니다. 물고기 처음 기르시는 분들 조금만 알아보셨다면 물잡이라는 단어를 들어보셨을 텐데요. 물을 잡는다? 개념도 어렵고 눈에 보이지도 않지만 물고기 키우기 전에 반드시 해야 되는 일입니다. 물이 안 잡혀있는 어항에 물고기 넣으면 진짜 일주일도 안 돼서 용궁 보낼 수 있어요. 초보분들 오늘 영상은 정말 도움되실 거예요. 여러분은 지금 무환수 전문 유튜브 채널 원스팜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자, 먼저 물을 잡는다는 것의 개념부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물을 잡는다, 물이 잡혔다. 이 물생활 하시는 분들은 왜 잡는다는 표현을 쓸까요? 이 단어의 어원에서 개념을 설명할 수 있습니다. 물은 우리가 보기엔 다 똑같아 보이지만 물고기들 입장에서는 천국 같은 물이 있고 지옥 같은 물이 있습니다. 그 차이는 바로 박테리아라는 녀석들이 충분히 살고 활동하고 있냐 또는 없냐의 차이인데요. 박테리아는 우리말로 하면 균이라고 하는데 지구상에서 가장 많은 개체수를 가지고 있는 생물이고 또 지구 위 모든 곳에서 수만 가지 종류로 다른 생물들과 공존하며 살고 있습니다. 우리 손에도 많고 입안에도 득실득실합니다. 이 박테리아가 어항 속에서 잘 활착되어 왕성한 활동을 하고 있는 물은 물고기들이 천국처럼 느끼고요. 박테리아가 잘 활착되어 있지 않고 활동을 하고 있지 않은 어항은 지옥처럼 느낍니다. 물고기는 어항 속에서 배설을 할 뿐만 아니라 삼투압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암모니아라는 것을 생성합니다. 이 암모니아는 냄새도 심하고 오 밀리그램 퍼 리터, 그러니까 일 리터에 오 밀리그램만 있어도 물고기의 치사량에 해당되는 상당히 강한 독성 물질이에요. 이 암모니아가 계속 발생한다면 물고기는 죽고 또 산소는 안 녹아들고 어항 속에 있는 모든 생명체를 죽이기 시작합니다. 이 암모니아를 해소해주는 것이 바로 박테리아, 균입니다. 니트로소모나스, 니트로박터로 대표되는 균들이 독성물질인 암모니아와 아질산염이 발생하자마자 영양식으로 잡아먹는데, 이렇게 암모니아와 박테리아 수가 균형을 이루면서 물은 비로소 물고기들이 살기 좋은 물이 됩니다. 그러니까 암모니아와 박테리아들 간의 힘의 균형이 팽팽하고 견고하게 잡힌 물을 우리는 잡힌 물이라고 부릅니다. 물이 잡혔다는 것을 더 자세하게 말하면 어항 속에서 발생되는 암모니아와 박테리아 간의 균형이 잡혔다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왜 물생활 고수분들이 물이 잡혔다고 표현하시는지 아시겠죠? 암모니아와 박테리아 사이의 균형이 잡혔다를 물이 잡혔다라고 쉽게 줄여서 표현하는 거죠. 물론 제가 쉽게 설명하느라 중간 과정을 뺐지만 암모니아, 암모늄, 아질산염, 질산염 등등 다양한 물속의 요소들과 다양한 박테리아들이 함께 상호작용하며 소모되고 증가되면서 질소 사이클이라는 것을 만듭니다. 과학적으로 다시 말하면 질소 사이클의 균형이 잡혔다라고 하는 게 가장 정확한 표현이겠죠. 근데 이게 말도 어렵지만 이 균형을 잡는다는 게 쉽지가 않아요. 암모니아에 비해서 활동하는 박테리아가 너무 적은 것도 문제가 되지만 또 너무 많은 것도 문제가 됩니다. 너무 많으면 먹이가 부족한 박테리아들이 한꺼번에 대거 폐사하면서 여러 문제를 야기하기도 하거든요. 둘 사이에 팽팽한 균형이 필요한데 눈에 보이지도 않고 균의 번식이라는 게 저희 마음대로 컨트롤 되는 것도 아니라서 물생활이 어렵고 답이 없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겠죠. 자, 그럼 초보인 우리들이 물을 잘 잡고 안정적으로 물생활 할 수 있는 방법들은 없을까요? 제가 이것만 몇 년을 연구했습니다. 가장 쉬운 방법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미 잡힌 물을 가져다 쓰는 방법. 일단 물이 한번 균형을 잡으면 엄청 큰 변화를 주지 않는 한 또 쉽게 깨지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엄청 어렵고 또 물 잡을 때 여러 변수도 감당해야 되는 그 과정을 피하고 싶으시면 이미 잡혀있는 물을 가져다 쓰면 되는 겁니다. 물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 균형이 견고해지는데 오랫동안 안정적으로 운영되어 온 어항에서 물을 덜어다가 새로운 어항을 세팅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잘 잡힌 균형을 그대로 가져오면서 바로 안정적인 여과 사이클로 물생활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물고기를 맹물에 넣으면 엄청 불안해하고 면역력이 급감하면서 막 폐사하는 경우들을 볼 수 있는데 이미 잡힌 물속에 물고기를 넣으면 곧바로 아주 평화로운 유형을 보여주죠. 예전에는 고수분들이 큰 어항 세팅할 때 물을 몇백 리터씩 가져오기 힘드니까 다른 어항에서 쓰던 여과기를 짜서 그 나온 국물을 세팅할 때 넣어주곤 했습니다. 박테리아가 기공이 많은 여과제에 밀집해 서식하기 때문이죠. 그래도 박테리아는 새로운 맹물에서 또 활착 적응하고 새로운 힘겨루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방법도 백 퍼센트 좋은 방법은 아닙니다. 근데 잡힌 물을 다 가져오면 백 퍼센트죠. 저는 이 문제가 초보들이 물생활하는데 가장 큰 걸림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테이블펫에서는 포장과 배송 간에 엄청난 애로사항에도 불구하고 잘 잡힌 물까지 다 함께 보내드리자 하고 결정했던 거예요. 이렇게만 보내드려도 초반에 굉장히 안정적으로 물생활을 시작하실 수 있어요. 뭐 꼭 테이블펫에서 분양받기 어려우시더라도 수족관에서 물고기 분양받을 때 최소 어항의 칠십 퍼센트는 잡힌 물로 채워넣을 수 있게 물을 꼭 받아오세요. 돈을 주고라도 사서라도 받아오세요. 그게 물고기가 사는 길입니다. 자, 두 번째 방법. 세팅 초기에 박테리아들이 빨리 활착하고 번식할 수 있는 산소와 표면적을 많이 제공해주자. 물잡이의 기본은 박테리아의 증식 속도입니다. 증식 속도가 빨라야 암모니아가 물을 망쳐놓기 전에 박테리아들이 대항해 싸울 수가 있죠. 증식 속도는 두 가지에 의해 결정되는데 바로 산소량과 활착 공간입니다. 박테리아도 생물이기 때문에 생장할 때 산소가 필요하거든요. 특히 세팅 초기에는 어항 내 용존 산소량이 잘 녹아들도록 해줘야 되는데 저는 전기 산소 발생기보다 어항의 수위를 낮춰서 상대적 표면적을 늘리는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산소는 결국 물과 공기의 접촉 표면적에 의해서 유입돼요. 전기 산소 발생기도 결국 수면을 흔들어서 표면적을 늘리는 효과입니다. 저는 어항 세팅할 때 초기 물을 오십 퍼센트 이하로 유지하면서 물 양 대비 표면적을 넓게 설정해 줍니다. 그렇게 하면 물속의 용존산소량은 늘어나게 되어 있어요. 이, 삼 주쯤 지나서 박테리아들이 좀 자리를 잘 잡았다 싶으면 천천히 물을 올려주면 됩니다. 그리고 활착면, 박테리아들이 빠른 증식을 위한 두 번째 요소는 바로 박테리아들의 집입니다. 물론 박테리아는 수중이나 공기 중에서도 활동할 수 있지만 증식하는 건 주로 표면적에서 왕성히 일어납니다. 우리가 코로나 때 악수 안 한 것도 균이 손바닥에 붙어 살기 때문이잖아요. 그러니까 박테리아들이 빠르게 증식하고 나가 싸울 수 있도록 본진을 최대한 넓게 해주는 것이 물잡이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모든 플라스틱 여과기를 보면 기공이 많은 것이 특징인데 결국 박테리아가 살 수 있는 표면적을 넓혀주는 효과예요. 저의 경우는 다양한 입자의 바닥재와 수초로 세팅 초기부터 아주 많은 표면적을 제공합니다. 수초들은 광합성 과정에서 산소도 물에 녹여내니까 박테리아들이 증식하기 최고의 조건이죠. 세팅 초기에 산소가 많이 녹아들 수 있도록 물의 수위를 낮게 설정해 주시고 여과기든 화산석이든 바닥재든 많이 넣어서 박테리아들이 빠르게 증식할 수 있는 조건을 만들어주세요. 세 번째 방법, 물이 잡혀가는 과정 동안 개체수와 사료량을 최소화한다. 이 질소 사이클이라는 것이 한번 돌려면 어항 조건마다 좀 다르지만 최소 한 달 정도는 걸립니다. 제가 하는 무환수 방식의 탈질화까지는 넉넉 잡아서 오, 육 개월은 걸리죠. 이 기간 동안은 박테리아들과 암모니아들이 치열한 전투를 벌이는, 그러니까 물이 잡히고 있는 기간으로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 기간 동안에 박테리아들에게 시간을 벌어주고 암모니아에게 지지 않도록 개체수와 급이량을 최소화해주는 거죠. 어항 세팅하자마자 자반 어항에 막 물고기 이십 마리씩 넣으시면은 물 절대 안 잡힙니다. 계속 임시방편적으로 환수하면서 물고기 아픈 꼴 봐야 될 수도 있어요. 어항이 세팅한 지 육 개월 정도 지나면 대부분 물은 스스로 잘 잡힙니다. 이 이후로는 변수도 적고 물 깨질 염려도 거의 없죠. 그러니까 그 이후에 개체수를 늘려주는 것이 정답입니다. 제가 운영하는 어항들 중에는 사 년 가까이 된 것들도 있는데 이런 어항은 먹이 실수로 좀 쏟아도 전혀 불안하지가 않습니다. 어항 세팅 초기에는 최소한의 물고기와 사료를 주시면서 어항이 진짜 좋은 어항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마지막 방법, 기다림. 여러분, 제가 백 번 말하지만 물생활은 기다림입니다. 조급함과 다양한 변화는 물 잡히는데 방해만 될 뿐이에요. 물은 정말 너무나도 신기하게 살아있는 것 같아서 다양한 생물과 균을 품으면서 스스로 균형을 잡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합니다. 사실 물잡이에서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은 물이 스스로 균형을 잡을 때까지 기다리는 일밖에 없어요. 조금 백탁이 오고 물색이 변했다고 바로 환수해주고 박테리아제 계속 넣어주고 막 그러면 오히려 물이 더 안 잡혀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부분만 잘 지키고 기다려주시면 물은 결국 스스로 균형을 잡습니다. 정말 어항 몇백 개 수년간 운영하며 수천 명의 물린이 고객들을 만난 제 경험담이니까 믿고 따라주시면 안정적인 물생활 시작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저희 테이블펫은 이러한 물생활 초보분들도 누구나 쉽게 물생활 시작할 수 있게 하자라는 비전을 가지고 창업한 기업입니다. 물고기가 살기 좋은 환경을 만들기 위한 조건들을 연구하고 있고 몇 년간 운영한 잘 잡힌 어항에서 물과 재료들의 박테리아를 활착시켜 보내드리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네이버에 테이블펫을 검색하셔서 한번 둘러보세요. 네, 오늘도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농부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계신 그곳에서 아름다운 하루 되세요.